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얼마 전에 다녀온 자라섬의 가을 이야기 영상입니다. 북한강과 어우러져 너무나 멋진 남도의 꽃밭입니다. 가을 꽃밭 풍경을 천천히 구경하세요. 자라섬을 상징하는 자라 모형입니다. 너무 예쁜 꽃들과 함께 이렇게 멋진 작품들을 함께 구경할 수 있고요.
오, 이건 기타야. 이거는 색소폰, 기타.
여기는 기타와 색소폰이 있습니다. 제가 간 날은 유난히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가로수길도 너무 예뻤어요. 핑크핑크 핑크뮬리도 피었고요. 또 구절초, 하얀 구절초가 이렇게 있어서 너무나 예뻤습니다. 소나무 숲에 구절초도 좋았고요. 팜파스 그라스 길, 제 키보다 훨씬 큰 팜파스 그라스 길도 걸어봅니다. 가을 향기가 물씬 풍겨져 나옵니다. 갖가지 가을 꽃이 반겨주는 너른 꽃밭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. 코스모스도 있고요. 또 백일홍, 달리아, 소구 이런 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꽃향기에 취해서 한참을 걸어도 힘든 줄도 모릅니다. 이곳을 걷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. 자라섬 남도는 어디가 딱히 이쁘다 이런 게 아니고 섬 전체가 정말 예쁩니다. 그래서 곳곳이 다 포토존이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 중에 한 곳입니다. 또 자라섬에서 바로 건너편에 남이섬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
이렇게 화사하고 예쁜 꽃들도 지금은 지고 없겠지만 이제 추억이 되어버린 자라섬의 가을 이야기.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늘 행복하세요.